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 공공 시 이십육 분. 좋은 타이밍인 것 같다. 최종 결과가 나와야 모든 것이 그 방향대로 진행되겠지만 최소한 지금부터 이십팔 일까지는 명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그것에 따르는 미래 상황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 우연 같은 필연이다. 생각으로만 그치지 않고 순간에서 행동하면 새로운 길이 나타난다. 이것이 진정한 개척자이다. 주어진 상황을 순순히 받아들이면서도 떠오르는 것을 곧바로 실천하는 것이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알게 된다. 그래서 그 어떤 것도 걱정할 이유가 없다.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고 선택할 수 없어도 그 순간은 잠시뿐이며 그 과정이 결코 없어서도 안 된다. 무의미하거나 목적이 없거나 목표를 잃어버릴 때도 있어야 한다. 그것이 사람의 인생이다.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만 하는 것도 아니다. 나 스스로 그 목표를 만들지 않더라도 나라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 쓰이게 될 역할이 있기 마련이다. 그래서 기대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안 좋은 것이 아니며 인생의 큰 틀에서 긴 삶에서 되는 것이 좋은 것이기도 하며 안 되는 것도 좋은 것이다. 돼도 좋고 안 돼도 좋다는 것이다. 삶을 더 살고 보면 그때 그렇게 되지 않은 것이 잘 되었다고 생각한 날들이 있을 것이다. 그때 잠시 실망하고 아쉬웠지만 지금은 미련 없이 잘 살고 있지 않은가. 다만 우리가 후회해야 할 것은 길이 있는데 가보지 않은 것이며 기회가 있는데 선택하고 충실히 하지 않은 데 있다. 결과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므로 그냥 맡기고 받아들이면 된다. 그러니 그냥 하면 된다. 우리는 그런 기회를 늘 놓치며 사는 것 같다. 그럼에도 나는 어떤 것이라도 해보고 본다. 심지어 그것이 막대한 투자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또는 주변인이 반대하고 거부하는 일일지라도 나의 생각과 선택을 의지한다. 그래서 그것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든 모두 잘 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다. 실패를 실패라 말하지 않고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그렇게 살아왔고 오늘 또다시 새로운 길을 발견했다. 내가 살며 험난하고 어렵고 막막한 길을 선택한 것에 대한 대가를 엄하게 치러 왔지만 그것은 결국에 더 큰 일을 선택하기 전에 연습처럼 경험한 지식과 지혜가 된다. 다시 그런 것을 선택하지 않게 함은 물론이고 그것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깨닫게 된다. 그런데 내게 놓인 이것은 쉽지 않지만 잃을 것이 없는 아주 편안하고 당연한 것이다. 나는 무엇인가를 위해 시간을 쓰는데 그 시간을 보상받을 수 있을 만큼의 효율적인 과정이다. 내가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공부하지 않은 내용을 평가하는 시험에 응시하지 않아도 되므로 당연히 할 만한 것이다. 나는 그런 경쟁은 하고 싶지 않다. 노력의 끝이 허무함이라면 해볼 가치가 없다. 그것을 구분하거나 나에게 잘 맞아 적용시킬 수 있는 것도 능력이다. 그래서 돈을 보고 무엇에든 접근하는 것은 뼈아픈 잘못을 느끼게 된다. 돈이 아니라 그 하고 싶은 본질을 잘 해내고자 하는 욕심과 자신을 통해서 나의 가치와 의미를 느낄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